안녕하세요. 평가과장입니다. 오늘도 여지없이 평가 준비하시라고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관계자분들 고생들 많으세요. 어, 저도 이거 제가 쉬는, 시-, 쉬는 날 지금 일요일 날 나와가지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음, 조금만 노력을 서로 진행했으면 합니다. 저는, 어, 보다 나은 정보를 바탕으로 한 정확한 평가 교육을 제공해 드릴 거고요. 우리 시청하신 분들은 그걸 토대로, 어, 기관에 맞는 평가 준비를, 어, 최적화하게 진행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 말씀해 드린 내용을 화면으로 잠시 먼저 보겠습니다. 자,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평가지표 이십팔 번 존엄성 및 사생활 보장이라는 항목입니다. 뭐 수급자의 존엄성과 사생활을 위해 노력하라는 부분인데, 결국은 어르신에 대한, 어, 사생활 보호, 그 다음에 개인정보 보호라는 부분이 묶여있는 평가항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어, 배정된 점수는 삼 점입니다. 굉장히 높은 점수인데, 음, 어, 난이도는 제가 볼 땐 중정도 보고 있습니다. 크게 어려움 없게끔, 어, 점수 획득은 가능하실 거고요. 어, 관계되는 파트는 우리 사회복지사님, 어, 당연히, 어, 관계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원장님 또 관계되는, 아, 항목이세요. 어, 두 개 파트가 관계가 돼 있다고 말씀드린 거고요. 자, 그럼 어, 세세히 한번 평가 기준을 확인하겠습니다. 자, 평가 기준 일 번 보시면 수급자의 사생활 보호에 노력한다. 평가 방법은 현장인데요. 뭐 쉽게 말씀드리면 어르신들마다 이동식 칸막이 또는 커튼 설치하라는 겁니다. 우리 기관들에서 예를 들어 사 인실, 삼 인실, 일 인 있으시잖아요. 거기에 어르신별로, 어, 구분을 하라 이거죠. 그거를 이동식 칸막이 또는 커튼으로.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예를 들어 우리가 어, 어르신이 방바닥 온돌 생활을 하신다면 바닥부터 다 가려져야 되는 겁니다. 침대를 쓰시는 분은 침대부터, 그럼 바닥은 좀 보여도 되겠죠? 침대부터는 가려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 기준 좀 주의하셔야 되는 거고요. 어, 일 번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얘기가 많은데, 어, 그 부분 이동식 칸막이 또는 커튼을, 어, 어르신에 맞게끔, 어, 설치하셔야 된다는 거, 돈이 들어가죠. 그래서 원장님 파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어, 어르신마다 침대 베드가 있으시면 그 옆에 어르신 개인용품, 어, 보관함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어, 당연히 이거는 예전부터 있었던 거기 때문에 어르신 개인 서랍장, 캐비넷 같은 게 있을 거라고 판단을 합니다. 어, 그런 거기엔 당연히 어르신 이름을 좀 적어놔 주시는 게 좋고요. 어, 용도에 맞게끔, 어, 보관을 하는지, 거기다 막 예를 들어 뭐 홍길동 어르신 개인 물품 보관함인데 거기다 막 기저귀 보관하고 이러시는 게 아니라 그 어르신에 대한 용품만, 물건만 보관을 하신다면 크게 어려움은 없는 항목이세요. 자, 일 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어, 어, 현장평가 항목입니다. 현장에서 확인하되, 어, 이동식 칸막이 또는 커튼이 용도별에 맞게끔 설치돼야 된다. 따라서 원장님들이, 어, 돈을 비-, 들이셔야 된다라는 거. 어, 또 부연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이동식 칸막이가 솔직히 우리끼리 얘긴데 평상시 해놓으면 음, 되게 불편합니다. 그, 그러나 어, 어떻든 기준상 우리는 칸막이로 어르신의 사생활을 보호하게 돼 있기 때문에 해야 되는데, 부득이하게 이동식 칸막이를 아, 우리는 귀찮어, 이거 그냥 자, 줬다 치워놔 치워놔 이렇게 하신다면 평가 때만 그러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평가 당일날에는 반드시 우리가 만약에 우리끼리니까요, 뭐 창고에 넣어놨던 칸막이라도 빨리 꺼내가지고 어르신, 어, 베드당 다 가려주셔야 된다라는 거 꼭 지키셔야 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평가 기준 보겠습니다. 두 번째 평가 기준은 수급자의 존엄성을 배려하여 급여를 제공한다라는 건데요. 어, 무슨 얘기냐면 존댓말 쓰라는 겁니다. 우리 보통에 우리가 홍길동 어르신 계시면 어르신 화장실 가신다고요? 그럼 화장실 이쪽으로 같이 가시죠. 어르신 식사 시간입니다. 식사하셔야죠. 이렇게 하시는데, 왜 우리가 좀 친하게 어르신이랑 지내다 보면 어르신과 이렇게 뭐 부모 자식 형태로 호칭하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러다 보면 약간, 어, 본의 아닌, 어, 우리 실제 진짜 부모처럼 친하게 지내다 보니까 예를 들어, 어, 약간 존칭이 아닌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저는 그게 그렇게 나쁘다고는 하진 않는데, 어, 그래도 만약에 그 관계를 모르는 사람이 바라봤을 때는 굉장히 안 좋은 상황으로 비춰 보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어, 평가관이 현장에서 확인하는 건 뭐냐면, 예를 들어 직원들이 어르신을 호칭할 때, 어, 존댓말을 쓰는지 또는 반말을 하는지 욕설을 하는지를 보겠다는 겁니다. 당연히 존댓말 써야 된다라는 거, 그것만 주의하신다면 크게 어려움이 없으신 거고요. 또 주의하셔야 될 건 뭐냐면, 예를 들어 우리가 어르신한테 어디 이동을 하거나 우리가 서비스를 할 때 간단하게 부연 설명하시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뭐냐면, 어르신 이제부터 식사하러 가셔야 되니까 저랑 같이 이제 식당으로 같이 가서 식사하실 거예요. 이렇게 간단하게나마 어떤 서비스를 제공을 하실 때 그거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하시라는 겁니다. 이거를 평가 때, 어, 현장 평가자 평가관들이 확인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조금 조금 연습을 하셔가지고, 물론 지금도 다 그렇게 하고 계시겠지만 좀 부족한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연습을 좀 하신다면 이번 평가 기준 같은 경우도 크게 어려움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 세 번째 평가 기준 보겠습니다. 수급자의 욕구 및 상태에 따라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한다. 뭐 기록, 현장, 면담 모든 걸 다 확인하겠다고 하는 건데요. 어, 다시 한번 화면 보시겠습니다. 뭐 개인 의복 착용했는지, 수급자 이름 붙여놨는지, 산책, 배회, 그 다음에 외출 외박, 종교의 자유, 어, 예전 평가 세 개 항목 지금 여기다 평가 기준 삼에다가 예전 평가로 따지면 세 개 항목 보라는 것 같습니다. 뭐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우리 원장님들 뭐 당연히 수급자 방에다가 당연히, 어, 이름 표지 붙여 놓으셨을 거고요. 그 다음에 원래는 개인 의복이 기준입니다. 원래 개인 어르신들마다 개인 복장을 입게 돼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우리 요양원은 팔십 명 백 베드니까 우리는 단체복을 입을 거야. 안 된다는 겁니다. 그거는 어르신의 개인 자유의사를 침해하고 사생활에 대한 침해라고 보기 때문에 무조건 단체복을 입힌다, 안 되는 거고, 두 번째 뭐냐면, 아 그럼 좋아, 우리 그럼 보호자 동의받으면 되잖아, 수급자 동의받으면 되잖아 해서 무작위로 뭐 개인정보 동의서 받는 것처럼 어, 그냥 무작위로 뭐 단체복, 어, 동의서 이거 받아도 인정이 안 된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적법한 사유가 있는 동의서를 받으라는 겁니다. 무슨 얘기는 뭐냐면, 아, 뭐 예를 들어서 이 어르신은 어, 보호자가 어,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가지고 개인 의복을 제공하기 힘든 상황이다 보니까 어, 기관에 있는 단체복을 제공을 요청합니다. 뭐 이런 사유라든가 뭐냐면 또 다른 거는 어, 위 보호자는 기초수급 어르신으로서 어, 돌봐줄 가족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어, 단체복을 착용하게 되었습니다란 한데 동의합니다. 이렇게 개인별로 좀 다른 분들에 대해서 동의서를 받아주시라는 겁니다. 어, 이거 같은 게 예전에 말이 많았었습니다. 아니, 뭐, 병원에도 병원 환자복 입고 하는데, 왜 요양원은 이게 안 되느냐? 어, 요양원은 병원이 아닙니다. 아시죠? 요양원은 병원이 아니시잖아요. 요양병원이나 병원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기준으로 봐주시면 안 되시고, 그리고 또 뭐냐면 평가 기준을 하지 말라고 하니까 지켜야 됩니다. 우리는. 따라서 개인복 착용 말씀해 주셔야 되는 거 꼭 지켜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신칠칠백 개 어르신 이름. 예전에 말, 말이 많았죠. 홍길동 어르신이면 홍길동으로 적어놔야 되는 건지 아니면 홍땡, 어, 동으로 붙여놔야 되는지 아니면 홍땡땡으로 붙여놔야 되는지, 어, 홍, 홍땡, 홍길동 하니까 홍땡동으로 괜히 홍길동 어르신, 홍길동 이름으로 이렇게 이름을 지어놨나요? 제가 예시를. 어쨌든 가운데는 동그라미 해주시고, 어, 홍똥, 땡, 동으로 꼬입니다. 예. 어, 홍땡똥, 홍길동, 예, 그렇죠. 홍땡똥으로 화면을 제가 띄워드렸습니다. 자꾸 말이 꼬여서, 예, 이렇게 부착해 주시면 큰 어려움이 없으시고요. 우리 산책로 당연히, 어, 구성을 하셨을 겁니다. 배로라든가 우리 야외 산책로가 있는 기관들은 야외 산책로 발바닥 표지 붙여놔시고 표지판 붙이시고, 어, 화살표죠, 화살표. 그 다음에 산책을 하다 쉴 수 있는 공간에는, 어, 쉼터라고 표시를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뭐 근데 우리는 뭐 어, 외부 산책로가 없기 때문에 내부에다가 하실 때는 바닥에다가 발바닥 붙이시고 뭐 아까처럼 동일하게 쉼터 이런 거 다 구성하셔야 됩니다. 이건 다 현장평가 항목이기 때문에, 어, 중요하게 지켜주셔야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외출 외박, 어, 화면에 제가 지금 외출 외박 서식 띄워드리고 있지만은 외출이나 외박 나갈 때는 반드시 동의서와 이 기록지를 기록을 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기준은 전부 예전부터 있던 건 검은색이죠. 글씨가. 검정색은 제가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이천십구 년 일월 이일 기준으로 적용된다고 봐주시면 되세요. 그렇게 따지면 평가 삼, 아, 평가 기준 삼 번도 크게 어려움이 없으실 거다 말씀드립니다. 자, 네 번째 평가 기준은 뭐냐면, 어, 개인의 자료를 적절하게 관리하느냐, 즉 뭐냐면 잠금장치가 잘 잠기냐 보겠다는 겁니다.
우리 사무실에 보시면 어르신 개인 편철을 몰아놓으시고 또 위에 책상에 많은 서류들이 있는데 어르신이나 뭐 근로자의 개인정보 관계된 자료는 모두 잠금장치에 넣어놓게 되어 있습니다. 또 그게 잠기는지 그 부분을 확인하기 때문에 요거는 어, 현장평가고 잠금장치가 안 되면 캐비넷에 교환하시든 아니면 캐비넷에 손잡이를 걸고 어, 조금 어, 내가 손으로 좀 작업하시면 되겠죠. 자물쇠를 사가지고 거시든 잠겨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평가번호 이십팔 번 존엄성및 사생활 보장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지금 이걸 보고 계시는 분들 대신해서 확인 방법 일, 이, 삼, 어, 사까지 총 한 여섯 장을 보고, 어, 핵심적인 거를 말씀드렸습니다. 뭐, 어, 평가 메뉴를 더 자세히 보실 분들은 어, 이런 확인 방법 제외하고 뭐 관련 근거도 봐주시면 되는데 아마 제가 말씀드린 거에 큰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평가번호 이십팔 번 존엄성 및 사생활 보장 정리해 볼까요? 배점은 삼 점입니다. 난이도는 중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주의하셔야 될 거 요점 일 뭐냐? 자, 이동식 칸막이나 음, 커튼을 설치하자. 설치할 때는 우리 어르신의 몸이 전부 가려질 수 있게끔 기역자 또는 니은자로 해야 된다. 자, 두 번째 뭐냐? 어, 우리가 어르신 개인 물품 보관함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 거기다가 어, 어르신의 이름을 붙여놔야 된다. 이거 잊으시면 안 되세요. 자, 그 다음 주의하셔야 될 거 요점 이는 뭐냐면 반드시 어르신에게 어, 존댓말 쓰셔야 된다라는 거, 그거 잊으시면 안 되세요. 그리고 서비스 전에 항상 우리가 어떤 서비스를 하는지 간단하게나마 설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다음 뭐냐면 어, 어르신의 개인 우복이라든가 뭐 침실에 이름 붙여놓으시는 거, 그 다음에 산책로, 배회로, 어, 이런 부분들 다 표시하시고, 그 다음 외출 외박 기록지 다 작성하셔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 네 번째, 어, 개인의, 어, 개인정보를 잠금장치에 잠궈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평가 항목 제가 보니까 예전 백 번대 항목에서 바라볼 때는 여덟 개를 지금 몰아놓은 것 같고요. 여덟, 일곱 개 정도를. 근데 지금 이거를 평가 일 개 항목으로 몰아놨습니다. 예전에 백팔 개, 백이십팔 개까지 있었죠. 우리 평가 항목이 오십 개 항목 줄어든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줄어든 건 없어요. 늘어나면 늘어났지 결코 지금 줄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모두 현장평가 또는 지금처럼 다 몰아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원장님들 평가가 줄어들었다 좋아하지 마시고요. 어, 늘어나면 늘어났지 줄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어, 지금 평가 이십팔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말씀을 드리고 있으면서도, 음, 보다 나은 교육을 제공해 드리겠다고 많이 혼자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어, 제 스스로 다시 한번 저도 공부를 하게 되고요. 그러면서 우리 원장님들에게 어떻게 하면 더 쉽게, 근데 또 고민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 중에 최고 많이 알고 계시는 분도 계실 거고, 아, 나 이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하신 분도 있고, 나는 처음이라 지금 이 말도 이해를 못하겠다 하신 분도 있으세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설명드린 게 뭐냐면, 어, 난 처음 하는 분들 기준으로 설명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따라서 아시는 분들이면 그냥 아, 이번 매뉴얼에 뭐가 바뀌었구나 정도 캐치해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처음 하신 분들은 반드시 처음부터 끝까지 정독하시고 이해가 안 되시면 다시 뒷강으로 넘어가셔가지고 다시 영상을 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항상 영상이 끝날 때 보면 추천 영상과 또 이쪽에 어, 추천 채널이 나옵니다. 거기에서 어, 골라서 내가 또 필요한 영상을 봐주셨으면 하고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힘찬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평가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